두번째 문장 He seemed to have passed the driver's license test. He seemed 자, seemed가 과거예요. 그 뒤에 to have pp가 나오면 어, 완료 부정사라고 랬죠 그래서 She seemed to have passed. 그러면 그가 합격했던 것처럼 보였다. 합격한 것처럼 보였다. 합격한 게 먼저고 보이는 게 나중입니다. 그래서, He seemed to have passed the driver's license test. 그러면, 그가 운전면허 시험에 합격했던 것처럼 보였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만약에 현재라고 볼까요? He seems, 그는 보인다. To have passed the driver's license test. 그가 운전면허 시험에 합격한 것처럼 보인다. 보인다는 현재고요. To have PP는 완료부정사라 해서, To have passed. 합격한 건 과거입니다. 어. 앞에 seems라는 현재 시제보다 한 단계 앞설 때 To have pp. 완료 부정살 쓰죠. 이거 반드시 알아두시고요. 내가 너무 핏대 액티브하게 하나? 좀 진정시키고 해보자. 다시 한 번. He seemed to have passed the driver's license test는 그가 운전면허 시험에 합격했던 것처럼 보였다. He seems to have passed the driver's license test. 그러면 그가 운전면허시험에 to have passed 합격한 것처럼 seems 보인다. 합격한 건 과거고 보이는 건 현재고요. 근데 만약에 단순부정사 he seems to pass the driver's license test. 그러면 그거는 운전면허시험에 합격한 것처럼 보여. 보이는 것도 현재고, 그냥 지금 상황에서 걔 운전면허 시험에 합격한 것처럼 보여. 이렇게 단순하게 표현할 때 쓰죠. 근데 엄밀하게 따지면, He seems to have passed the driver's license test. 이렇게 써야 돼요. 왜? 운전면허 시험에 합격한 게 먼저고, 보이는 게 나중이니까. 근데 우리가 그런 문장 한 적이 있었죠. He expects to have the past. The driver's license test. 이렇게요. expected, 기대했다. hoped, 희망했다. wished, wanted, 바랬다. intended, 의도했다. 어? 그 다음에, 뭐, 에, 민 다음에 투부정사가 나오면 의도하다거든. 민의 과거가 mente잖아. m-a-n-t. meant. 이런 과거 동사 뒤에 to have a pp가 나오면, 어, to have a pp가 완료 부정사잖아. 자, 다시 한 번. 기대했다, 희망했다.